안녕하세요. 밴쿠버 최데일리얼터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바로 콩코드 파시픽에서 지은 박조지입니다. 네, 가격이랑 또 어떻게 지어졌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따라오시죠. 여기가 이제 백 번 Avenue 바쁘죠. 차들이 많이 다니는데 여기 townhouse home이 조금 available 하고요. 저희는 일로 들어갈 텐데 여기 주소가 이렇게 됩니다. 일삼칠칠팔 백 Avenue가 되고요. 훗날, 지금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훗날 sales presentation center가 여기, 여기, 여기에 타운하우스 오 번 이쪽에 이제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짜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유닛 볼 거는 두 개밖에 없는데 어, 일단 두 개 보여드리고 대충 이런 느낌이다라는 것만 아시고, 지금 가격이 정말 좋게 나왔습니다. 연락주세요. 자, 들어가 보시죠. 그래서 제가 어메니티 좀 뭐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열쇠가 많으니까. 네. 자, 어메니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메니티를 보여드리고, 네, 들어오시죠. 아, 콩코드입니다. 이미 지어져 있는 거. 네, 여기가 로비입니다. 로비 이 층으로 되어 있고 저희는 위로 올라갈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concierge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천장이 높죠. 그리고 이런 거 한번 보여주시면 저기 대리석 같은 거 멋있지 않나요? 네, 그래서 정말 넓습니다. 되게 넓어요. 넓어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자, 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삼 층도 있고요. 저희가 있는 데는 로비 이 층이고요. 그래서 이 층에 오시면 pet grooming room, courtyard barbecue area, work lounge, 그 다음에 이게 뭐야? Conferencing room. 요거 되게 크더라고요. 아까 봤는데. 그 다음에 sports and game lounge, spin yoga studio 이런 게 있는데요. 이 층 여기 아니죠. 삼 층 올라가기 전에 저희 한번 이 층 한번 볼까요? 그래서 여기가 Park Avenue 어, 네. 아, 당기는 거. <laughs> 네, outdoor amenity를 한번 볼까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Park Avenue. 그래서 여기 분수대부터 한번 보죠. 네, 저기도 바깥이고요. 네.
이렇게 아웃도어 라운지가 있습니다. 여기가 Park Avenue가 저기 있거든요. 그거부터 해가지고 여기가 여섯 동 정도가 있는데 콩코드 파시픽에서 그 일 번, 이 번 타워에 옛날에 이천육 년부터 지어져서 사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거기는 콩코드 파시픽이 지어졌긴 했지만 그 전에 프로젝트가 어, 제가 오늘 알았는데 그 예전에 bankrupt이 됐대요. 그 처음에 시작한 사람이 저거죠, 저거. 저기도 많이 사시는데 저거를 지을 때 사람들이 bankrupt이 돼가지고 그 회사를 콩코드가 이어받아서 끝냈고, 그 다음에 이 정말 콩코드 많이 진 거는 여기 네 개, 다섯, 그러니까 삼, 사, 오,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지금 박, 박조지 여기까지 이제 완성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전체로 말하면 지금 여기가 final stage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타워 일, 이가 박조지의 어, 타워 일, 이를 같이 share하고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바비큐 place가 있고 여기 어느 정도 의자가 있고 그냥 이런 sunbed 몇 개 있고 이 정도의 amenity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amenity를 한번 보러 갈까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 여기는 이제 스터디하고 뭐 그냥 개인 공간을 갖는 곳인데요. 일단은 조용히 해야 되니까 지금 사람들이 계셔서 그래서 한번 가보죠. 살짝 쉬. 네, 이렇게 카, 카페 분위기로 돼 있는 데가 있고, 요 같은 경우는 개인용 이제 meeting room이나 이런 걸로 쓸 수 있는 것이, 곳이고요. 네, 이게 계속 도니까 계속 뭐가 나오긴 하네요. 또, 또 보여드릴게요. 타워 일, 이가 있는데, 네, 들어오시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game room이 있고요. 네, 뭐 들어가도 되는데 하여튼 요 정도 대충 저기 pool table도 있죠. 그 다음에 저희가 이따가 가야 될 곳은 여기입니다. 타워 투고 여기는 spin and yoga class가 작게 있고요. Gym도 또 있어요. 네, 이렇습니다. 자, 이, 저희가 한번 올라가서 음, 한번 보죠. 어, 유닛을 보여드리기 전에 한번 올라가서 또 다른 amenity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저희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까 그 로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로비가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이쁘죠? 네, 라운지가 되게 넓습니다. 여기도 라운지가 있는데 저희 한번 party room부터 해가지고 한번 가보시죠. 네, 여기 이렇게 라운지 있고 아까 이렇게 밖으로 저희가 밖으로 나가긴 할 건데 여기가 이제 백오십칠 명이 들어갈 수 있는 <laughs> 네, 어, party room입니다. 이렇게 큰 party room 보셨나요? 단체 party room입니다. 어, 모임을 해도 되겠네요. 여기 살면 무슨 네, 모임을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네, party room입니다. 박조지의 party room 역시나 큽니다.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잠깐 밖을 나가서 저희가 여기 indoor 풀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깥에 풀장이랑 테니스장도 있는데 그것도 share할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박조지 씨만이 갖고 있는 amenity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가 밖인데요. 그렇게 시끄럽지가 않아요. 일단 여기 아이들 놀 수 있는데 조그맣게 있고요. 자, 여기 골프장 요거 말고요. 여기가 어, 사람들이 있긴 한데 여기가 약간 자쿠지 같은 겁니다. 어, 자쿠지 같은 거고요. 어, 저희가 수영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자쿠지도 이제 여기서 이렇게 즐길 수 있게 해놨고, 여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요, 여기가 이제 수영장이 amenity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그거까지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amenity가 굉장히 괜찮은데 shut-off 비용이 육십삼 센트 per square footage라고 해요. 에어컨 들어있고요. 다른 유닛은 에어컨이 없다고도 하네요. 옛날 지어진 데인데 팍 조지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들어오시죠. 여기가 indoor 풀장입니다. 여기가 몇 미터가 되는지 모르는데 꽤 길어요. 저기 지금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indoor 풀장이 있고요. 어, 이렇게 요즘 지은 아파트에, 어, 콘도에 이런 시설이 있는 게 참 너무 신기하죠? 근데 단돈 육십삼 센트. 네, 그래서 여기 또 보시면 이렇게 사우나가 두 개 있습니다. 습식, 건식 이렇게 딱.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너무 좋지 않나요? 네. Thank you. 네, 그래서 또 이제 gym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일로 빨리 와 보시면요. 여기에 이제 gym이 있습니다. Gym이. 그래서 gym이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한번 보여주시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지금 방금 삼십사 층에서 나왔고요. 이제 여기가 삼십구 층이랑 삼십육 층 타워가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은 어, 타워 투고 삼십구 층까지인데 삼십팔 층에 sub penthouse를 한번 보러 가시죠. 거기는 staging이 안 돼 있는데, 자, 여기 또 한번 보세요. 일단은 삼십팔 층을 간다고 하고 이렇게 하면은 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멋있지 않나요? 네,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여기서 다 punch in을 하고, 어, 좀 메트로타운이랑 좀 안타까운 거는 메트로타운에서는 핸드폰으로 아니면 집 안에서 자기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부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그 시스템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거는 없지만 뭐 하여튼 지금 그리고 이사철이라서 굉장히 조금 걸리긴 합니다. 네. 자, 여기 보실 유닛은 음, 천이백 square total 발코니까지 다 하면 천육백이 넘는 square footage이고요. 쓰리 bed고 sub penthouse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요거는 좀 있는데 한번 view나 어, floor plan이나 뭐 이런 것들 한번 보러 가시죠. 어? 네. 네. 자, 열쇠를 꺼낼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열쇠가 너무 많죠? 제가 부동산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키를 달고 다니니까. 어, 여기가 아니었다. 아이고, 여기는 아니고요. 천... <laughs> 따라오시죠. 여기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아, 어, 남의 집이었어. <laughs> Sorry, sorry. 네, 여기입니다, 여기. <laughs> 네네네. 이쪽이. 자, 어쩐지 안 열리더라. 자, 일로 오시죠. 저 여기 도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와, 도어가 너무 럭셔리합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아, 신발은 저희가 신고 가도 되니까 요거 한번 보시고 가시죠. 어, 와, 이거 보세요. 자, 불이 켜집니다. 와, 이런 데가 어디 있어요. 지금 요거는 무슨 공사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불이 켜지고 요게 다 빌트인이 됐다는 거, 신발장까지 다 돼 있죠. 그래서 이 나무 자체도 와, 그냥 흰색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것까지도 attention to detail 했고요. 제가 손이 좀 바빠서 이걸 한번 놓고 얘기해 보죠. View 아직 보여주지 마세요. View. 자, <laughs> no view, no view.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불을 한번 켜드릴게요. 네, 여기 medicine cabinet 있고요. 네, 그리고 네, 여기 이렇게 놓을 수 있는 데 있고, 여기 이렇게 타일로 돼 있고, 여기 이쁘죠? 굉장히 이쁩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가 view를 보기 전에 여기 kitchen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이쪽으로 돌아서 네, kitchen만 보여드릴게요. No view. 자, 여기 이제 여기 island 디귿자형이고요. Island가 아니죠. 이거는 완전 이렇게 들어가는 형이고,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해서 이런 corner unit이 pull 될 수 있게 똑같이 요거 너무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고요. 여기도 보면은 laminate이 된 것 같아요. 여기가 어, 두 겹입니다. 보시면 여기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이게 laminate인가? 하여튼 여기 나무고요. 여기 코팅이 좀 돼 있는데 어쨌든 오래 쓰겠네요. 그냥 나무가 아니라서. 네, 그래서 어, 찬장은 참 기가 막히게 만듭니다. 콩코드 파시픽. 그래서 여기 이렇게 원 이렇게 쫙 깔려 있고요. Slate로. 그 다음에 네, 어, 큰 냉장고죠. 어, 보실 거예요. 보실 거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이런 island가 있는데, 자, 제가 너무 view를 감췄으니까 이제 view를 한번 보시죠. 여기가 아, 방을 보기 전에 여기가 이제 딱 들어오면 이 view가 있는다고 생각하시고요. 여기가 서, 그러니까 동쪽, south, 뭐 서쪽, 아니 서쪽이 아니라 south가 저 남쪽이죠. 그렇게 돼 있는데 한번 보시죠. Living room입니다. Living room. 따다다. 장난 아니죠. 와, 여기 east view는 진짜 그냥 녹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딱 뚫려 있습니다. Living room입니다. Living room이 좀 커요, 여기는. 그리고 저기 뭐 보이시죠? 저기. 저 보이, is it on? 네, 여기 보시면 저기 베이커 마운틴이 방 안에서 보입니다. 네, 베이커가 저렇게 보이고요. 날씨가 맑으면 더 clear하게 보이겠죠? 어, 저쪽으로 보면 저쪽 산이 보이네요. 어, 전 서리에서 산을 볼, 산을 기대하지 않았는데 view에서. 자, 저쪽 보이시죠? 저기, 어, 저게, 어, 포트만 브릿지 보이시죠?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산이 골든 이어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보시면 아마 눈이 더 쌓여 있을 거고요. 그런 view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장난 아니죠. 근데 또 south view에는 저쪽 미국으로 가는 저쪽이 보이고요. 네, 화이트 락까지는 보이지 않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저쪽 끝에 뭔가 좀 있는데 green view입니다. 쫙 다 green view. 서리에서 이런 view가 거의 많이 없죠. 그리고 여기 지금 쭉 보시면 space 어떠세요? 굉장히 넓죠. 여기는 가족이 같이 살아도 될 만큼 앞, 요즘 콘도를 작게 짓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좀 넓게 짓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좀 높아서 좀 가격이 인센티브가 있는데 층마다 오만 불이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 되게 조용합니다. 저기 열차가 이 층 가죠? 소리가 들리지도 않네요. 네, 저 열차가 있습니다. 네, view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혼자 downsizing 하시는 분들도 충분한 space가 나오고요. 어, 전혀 뭐 방해가 없습니다. 여기는. 오히려 제, 제가 지금 하우스에 있는데 하우스의 길가에 있거든요. 제 방이. 거기보다 조용합니다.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되게 조용하고 아늑하다. 그리고 build quality가 아주 최고입니다. 이 정도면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네. 메트로타운 이런 데는 가격이 많이 비싸죠. 근데 여기는 가격이 아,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넓죠, 지금 부엌이랑. 그래서 충분히 테이블, dinner table을 뭐 여기다 놓건 거기다 놓건 그리고 이쪽 뭐 티비가 있어도 여기 공간이 지금 staging이 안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상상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뭐 티비를 넣건 저쪽에 티비를 넣어도 되고요. 어, 뭐 dinner table 여기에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굉장히 지금 넓습니다. 이게 굉장히 넓어요. 앞 콘도에 이렇게 넓은 데가 캐나다에 많이 없죠. 그래서 이런 지금 울리죠, 말이. 그 정도로 지금 staging이 안 돼 있어서 그런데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을 한번 볼게요. 방이 조금 이제 staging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작은 방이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작은 방도 그래도 queen size 딱 들어갈 수 있는 방인데요. 하여튼 그 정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타이트하죠. 근데 queen 딱 들어가면은 끝날 것 같은데 그래도 요쪽 보시면 네, east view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죠. 이렇게 열면은 또 불이 켜져 있죠. 네. 자, 콩코드 파시픽은 이게 다 돼 있는 게 디자이너 아이디어가 아니고 다 돼 있는 게 너무 좋죠. 네, 이렇게 돼 있으면 너무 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일로 이렇게 첫 번째 방, 바로 living room 바로 옆에 있고요. 두 번째 방 여기 또 작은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 뭔지 한번 보고 가시죠. 아, 세탁기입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기에 이렇게 stack은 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물건을 넣는데 요거를 조금 낮춰가지고 여기서 좀 개는 것까지 있으면 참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그래도 어쨌든 여기는 build, built-in stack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도 켜지고요. 불 켜지는 거는 콩코드 파시픽에 다 있나 봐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좀 작은 방이죠. 근데 여기도 view가 엄청 좋죠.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이 방을 같이 사셔도 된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built-in closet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채광이 남향이고 지금 동향이라서 그런지 채광이 엄청나요. 지금 지금이 네 시, 네 시 반 정도 돼 가는데요. 네, 네 시 반 정도 돼 가는데, 음, 채광이 좋습니다. 지금 어두운 방이 거의 없어요. 지금 채광이. 지금 불을 안 켰는데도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어, master bed를 한번 보시죠. Master bed. 그래서 master bed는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래서 불을 켜고, 네, 여기 화장실까지 있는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좁아서. 자, 이렇게 옷장도 다 돼 있죠. 이렇게 이게 빌트인이라는 거, 그리고 네, 디자이너가 아니라는 거. 이렇게 그래서 walk-in closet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보시면 더블 싱크에 medicine cabinet에 이렇게 또 놓을 수 있는 여기 뭐 향수나 화장품이나 이런 거 넣을 수 있고요. 여기 보면 bathtub이랑 그 다음에 standing 샤워하는 데가 두 개 다 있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그렇게 돼 있고, 근데 또 여기에 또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이런 화장실을 갖고 있다. Master bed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빌트인, 빌트인 있죠. 네. 그리고 이제 master bedroom이기 때문에 요거는 king size가 들어가도 될 만한 공간입니다. 되게 커요. 근데 지금 staging이 안 돼 있어서 조금 어, 공간감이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시면 네, 저 옆방까지 이렇게 되고요. View 너무 좋지 않나요? 되게 조용합니다. View가. 네, 이런 view입니다. 저기 hospital 있고요. 짐 패리슨 hospital이 저기 있고요. 훗날 이쪽으로 이제 쭉 어, 저기 랭리까지 프레이저 하이웨이 쭉 가게 되겠죠. 네. 지금 여기 큰 길이 있는데도 조용합니다. 높아서 일단은 소리가 안 들어오는 것 같고요. 네, 들어오시죠. 여기 길포드가 보이네요. 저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길포드가 저기 이렇게 보시면 저기 flag가 보이죠? 네, 거기가 길포드 쉐라톤입니다. 네, 오시죠. View는 끝내준다. 또 보여드릴게요. 이제 가면서 어, 여기는 참 너무 좋네요. 네, 오시죠. 그래서 이런 거 끄고 가면서 좀 끌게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콩코드 파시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큰 유닛만 있냐? 아니죠. 큰 유닛만 있지 않습니다. 작은 유닛도 있고요. 저층도 충분히 있는데 그냥 여러분한테 이런 느낌으로 잘 졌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런 것들을 선택해서 오늘 열어드렸고요. 요게 있는데요. 요게 오백오십오 square footage E 타입 one bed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이게 타워마다 두 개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근데 요렇게 생겼는데 들어가자마자 화장실 있고 쭉 뻗어 있고 요거를 제가 staging 된 거를 봤거든요. 너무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방도 크게 뽑았고요. 발코니도 있는데 요런 거 같은 게 요게 오백오십오 square footage고 이게 만약 코키틀람이나 어, City of Lloyd 여러분들 아시죠? City of Lloyd에서 이 정도 가격, 이 정도 되는 거를 뽑으려면 음, 한 어, 오십만 불 후반대입니다. 육십만 불 갈 수도 있고요. 오십만 불 후반대일 수도 있는데 어, 여기는 지금 사십만 불 끝에 후반이 아니고 사십칠만, 사십칠만 불, 사십팔만 불에 지금 있는 매물도 있고요. 굉장히 가격이 저렴합니다. 어메니티도 굉장히 괜찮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도 요 콩코드 파시픽은 항상 이제 비싸다고만 생각해가지고 저희가 항상 이거를 어, 소개를 할까 말까 했는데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first home buyer고 좋은 어, view의 가격 훗날 발전 가능성 많고요, 서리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너무 서리 하면은 한 인, 인종들만 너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텐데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그 이미그레이션도 많이 바뀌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여기 서리 센트럴은 모르지만 여기 킹 조지 쪽 조금 박, 요쪽은 지금 박조지네는 여기는 괜찮다고 합니다. 여러 인종이 많이 섞여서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돈으로 첫 집을 구매하시거나 혹은 교통편도 보시고 그 다음에 훗날의 투자 가능성까지 보신다면은 저는 여기 박조지, 여기 콩코드 파시픽 박조지네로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최대일, 밴쿠버 최대일 realtor였습니다. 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